잡초. 나파라 기억해. 페인터 기원이요. 안돼. 아, 제발 페인터만은. 미사일. 아, 너무 쉬운데? 아, 여러분들 이건 너무 쉬운데요, 진짜? 아, 이거 눈 감고도 하지. 아, 눈 감고 바로 한다. 취소할게요. 눈 감고는 못하고. 그럼 에바지. <laughs> 야, 잠깐. 맞나, 이거? 야, 잠깐.
5, 4, 3, 2, 1.
야, 잠깐. 아, 너무 쉬운데? 아, 여러분들 이건 너무 쉬운데요, 진짜? 이상하다. <clears throat> 아, 아까 눈 감고 해가지고, 아, 시간이 좀만 있었으면 바로 했는데, 아, 눈 감고 괜히 했다. <laughs> 뭐지? 죄송합니다. 아, 눈 감고는 어렵지. 어떻게 해. 히트. 히트 좋지. 다굴? 오! 어! <laughs> 뭐야, 잠깐. 야, 뭐야, 이거 뭐야. 내가 지금? 와. <laughs> 아니, 어이가 없네? 나 왜 죽었지? 아니, 이건 웃가야. 내가 먼저 죽어. 최근님 먼저 죽어야지. 어? 아, 맞다. 미부. <gasps> 미부 왜 켰지? 책이나 말했어야지. 아니, 나 미부 킨 거 몰랐어? 아니, 내 미부. 아, 어제 괜히 미부 켜가지고. 아, 내 미부. 어쩐지, 미네랄 왜 이렇게 많이 주지 했는데, 진짜였네. 내 미부. 아, 몇 판 했지? 한 3판 했나? 3개쯤이야. <laughs> 반가움이자. 반가움이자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. 말해줘요. <laughs> 친구랑 할 거 없을 때 방과후 파티 미작. 아, 이거 좋은데요? 꽤 많이 주던데? 와. 저거 뭐야? 뭔 좀비야 저건? 누가 저걸 끼죠 요즘? 날파리?
아, 숙주 못하네. 아, 숙주 뭐하죠? <laughs> 아, 숙주 너무 못해. 야, 잠깐. 소순이, 아, 이걸 잡혀? 아, 저걸 잡히네. 어? <laughs> 이런. 이걸 잡혀? 아. 여러분들 이번에 비번 또 아까처럼 재밌게 스킨 맞추기로 할게요. 자, 이번 스킨은, 자, 이게 비번이에요. 자, 이거 누굴까요? 아, 이것도 쉬운데 근데? 자, 이 스킨 많이 봤죠, 여러분들? 아, 이거 많이 쉬운데? 말이? 에이, 말이 아니죠. 정답은 김수현, 아니, 강수연이었습니다. 강수연이었죠? 아, 왔다. 아, 잠깐. 나 디비전 행동했다. 순간 겹쳐서 회복하는 줄. <laughs> 야, 메딕 어디가? 아니, 저 메딕 뭐하세요? 아니, 메딕 뭐함? 저 또 메딕 제정신 아닌데? 오. 왔다, 왔다. <laughs> 아, 잠깐. 나 왜 카운터 하려 했지? 이 디비전 많이 했더니, 헷갈려 죽겠네. 아, 나 혼자 지금 디비전 하는 것 같아. 한 명 끝까지 안 살려? 뭐야, 봉투 다 뺐어? <laughs> 봉투 다 뺐네? 와, 주방장 몇 마리야.
갈 수 있나? 나이스. <laughs> 저분 또 못 왔어. 와. 오. 너무 빠른데? 뭐죠 이건? 뭐지 이건? 잠깐. <laughs> 잠깐. 저기요, 잠깐만요. 뭐죠 이건? 너무한데? 와, 나 몰라. 여기 있나? 여기 있다. 아니, 근데 이거 망했어. 와! <laughs> 야, 열쇠 여기 있어. 어디가? 아이고. 망했네요. 이제 한 개야. 열쇠 3개 찾아야 되는데 이제 한 개야? 야. 위험한데? 이거는 메딕이 약간 문제가 있지 않나. 메딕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자, 바로 서커스 할게요. 자, 비번은 48. 비번 48. 왜, 방제 왜? 방제 오타 났어? 아, 실식산? 아, 진짜? <laughs> 실식산 뭐야? 내가 저렇게 썼다고? <laughs> 실식산. <laughs> 웃기네.